AI 음성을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슈퍼톤 플레이라는 겁니다. 3분 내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간편 로그인을 하신 뒤 바로 체험해보기를 클릭합니다. 들어오면 이런 인터페이스가 보이는데 아래쪽에 샘플 voice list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우선 좌측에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작업한 프로젝트 창이 뜨는데 여기서 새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 그러면 voice library가 뜨게 됩니다. 언어와 성별, 연령대 카테고리에 따라 맞춤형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voice 이름을 찾아 한번 들어본 뒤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번 주에 가는 피크닉엔 무슨 간식을 가져갈까? 체리를 가져가야겠다.
이제 진짜 AI의 힘을 볼 차례입니다. 텍스트 입력하고 생성하기를 누르면 AI가 자연스럽게 읽어줍니다.
이게 바로 슈퍼톤 플레이.
속도와 억양, 감정 톤까지 조절 가능하죠.
AI로 목소리를 바꾼다. 이것이 바로 슈퍼톤 플레이.
타임라인 아래쪽은 트랙별로 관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여차하면 미리 듣기로 확인도 가능하죠.
AI로 목소리를 바꾼다. 이것이 바로 슈퍼톤 플레이.
음성 트랙을 개별 혹은 복수 선택해서 다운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설명은 한도 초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써보니까 뭔가 생소한 게 많네요.
AI 음성 합성, 보컬 변환, preset 활용까지 자유롭게 콘텐츠를 만들어 보십시오.